저희 웨딩밴드 얼마냐? 와, 내가 한 가격보다 더 싸게 진행을 했더라고요. <laughs> 상담할 때 무조건 이 부분 조율하세요. 돈 내기 전에 무조건 조율해야 돼요. 한 사람당 30만 원씩 총 60만 원에 조건 상관없이 진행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근데 이게 삼성이든 LG든 일단 됩니다. 통해요. 신혼생활부터
출산까지 함께해요.
예복, 가전, 반지, 한복 크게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를 해주셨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정보를 모두 모두 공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에서 소개하는 업체는 정말 저랑 1도 관계가 없고 여기서 뭐 계약을 하신다고 하셔도 뭐 저에게 도움이 되는 건 1도 없습니다. 첫 번째! 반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는 1번지 귀금속 상가 안에 있는 태강이라는 업체에서 맞췄습니다. 이 웨딩밴드는 보시면은 14K고요. 14K고 가운데에 사각 다이아가 있고 그 양옆으로는 자잘자잘한 다이아가 또 막 들어가요. 이게 예뻤어요. 리본 그냥 너무 예뻤어. 당시에 너무 꽂혔고 그래서 했는데 지금 결혼한 지 1년 반이 넘었는데 여전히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아, 그리고 그거 많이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저희 웨딩밴드 얼마냐? 네, 105만 원에 진행을 했고요. 이게 한 짝만 105만 원이냐? 이렇게 또 문의를 해주시는데 한 짝이 아니라 남편 거랑 제 거랑 합해가지고 둘 다, 그러니까 커플링 둘 다 해서 이 105만 원에 진행을 했습니다. 아, 실제로 가셨을까? 이런 의문이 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셨대요. 이 웨딩밴드가 나도 마음에 들어, 한번 나에게도 어울리는지 궁금해, 가보겠어 하시면은 방문해서 영상 보고 왔다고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웨딩밴드를 이제 하시려면 뭐 뜸들이고 뭐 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 최대한 맞춰주신다고 사장님이 말씀도 해주셨고 105만 원에 맞추려면 금 시세 가격이 변동된다? 그럼 인건비를 최대한 어떻게 좀 줄이는 거죠. 우리가 이제 결혼 준비를 하면서 반지뿐만 아니라 계약을 할 일이 많잖아요. 반지, 뭐 결혼식장, 예복, 드레스 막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약을 할 때 뜸을 들이세요. 내가 아, 여기 너무 괜찮다. 나 여기서 할 거다. 그러면은 너무 좋아요. 아, 할 거예요. 이렇게 너무 하지 말고 아, 좋은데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이런 포지션을, 이런 텐션을 항상 갖고 가셔야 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신부님들, 뭐 신랑님들에게 해드리면 이제 답변이 몇몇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 무척 공감된다. 왜 이렇게 에너지를 여기에 이렇게 써야 하는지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맞아요. 결혼 준비하면서 저도 이 부분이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사실 이 결혼 준비하는데 뭐 반지만 해도 지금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쓰는 건데 그런데도 내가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않으면 왜 호구가 될 가능성이 높을까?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혼이 좀 피로해요. 근데 이쪽 시장이 약간 반지 영상이 1탄과 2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중간에 둘 사진을 적당히 넣어주세요. 아, 또 집중이 안 되네 라는 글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좋아요가 84개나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상 좋아요 수는 몇 개죠?
영상 좋아요 수요? 영상 좋아요 619개. 아, 좋아요 수가 619개인데 어머, 거기에 84개가 있는 거 대박. 아무튼 유튜브의 세계는 냉정하다라고 느꼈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문의를 해주셨던 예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예복 영상도 1탄과 2탄으로 나눠져 있고요. 내 영상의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한 1만 회 정도였는데 본 사람들의 정말 반 이상이 정말 저에게 문의를 해주셨어요.
이 옷이 촬영용 대여한 거거든요. 근데 그 작가님이 예랑이가 원래 갖고 있는 예복을 <laughs> 촬영용 예복으로 알고 계시고 대여한 예복을 <laughs> 예랑이의 예복으로 알고 계신 거예요. 너무 퀄리티가 좋다고 놀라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디서 했냐? 이 업체 어디냐? 네, 공개하겠습니다. 청담에 있는 브링턴입니다. 저희는 그때 브링턴에서 영국 원단으로 허드슨필드 원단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저희가 그때 들었던 걸로는 이태리 원단은 80 붙어 있고 영국 원단은 108만 원, 128만 원대를 많이 한다고 추천을 받았었어요. 물론 내가 더 비쌌으면 좋겠다? 내 위로 올라가는 비용은 끝도 없이 올라갈 수 있어요. <laughs> 하늘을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드레스와 마찬가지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했고요. 조끼까지 했죠. 이렇게 맞추고 플러스 셔츠, 플러스 넥타이, 플러스 남자 구두, 플러스 이제 웨딩 촬영용 대여복 2벌, 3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하나를 내가 예복을 맞춘다고 하면 그 모두 패키지로 계약이 되는 거죠. 이거는 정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셔츠 같은 경우에 기본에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예복 같은 경우에는 안감을 업그레이드 했고요. 플러스 이제 남편이 셔츠가 많지 않다라고 느껴서 당시 셔츠 한 장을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한 거 조금씩 조금씩 다 혜택을 받은 부분이 달랐어요. 상담할 때 무조건 이 부분 조율하세요. 돈 내기 전에 무조건 조율해야 돼요. 브링턴 같은 경우에는 당일 계약 혜택이랑 지인 추천 혜택이 있어요. 땡땡땡 그 신부님 보고 왔다고 하면 이제 제 정보를 확인을 하실 거예요. 근데 아직도 남아있나? 아무튼 작년까지는 제 정보를 확인하셨다고 해주셨거든요. 그럼 확인을 하면 아, 이 사람은 이 가격에 했네. 아, 그러면 이 원단 똑같은 원단으로 그 추가금 없이 업그레이드를 해드릴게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제 친구다. 나 짱친이다. 저 친구라고 하세요. 예복 관련해서 문의글이 되게 많아서 진짜 답변을 많은 분들에게 해드렸어요. 계약을 혹시 하셨다면 이제 괜찮으셨나요? 하면서 진짜 오지랖이지. 지인 소개로 왔다고 하면 조금 더 잘해주려고, 친절하게 해주려고, 신경 써주려고 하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이제 여러 신부님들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당일 계약 혜택이랑 지인 추천 그거 혜택 받고 이제 제가 말한 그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조율하는 거 그런 거 하고 하면 가격을 제가 들었거든요. 와, 내가 한 가격보다 더 싸게 진행을 했더라고요. <laughs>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저는 이런 거 너무 원합니다. 저는 이미 돈을 썼고 이제 여러분들은 저보다 돈을 덜 쓰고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퀄리티의 제품들로 결혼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예복샵이 사람들이 많을 땐 진짜 많거든요. 정신이 없어요. 예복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방문을 해야 되잖아요. 뭐 1차 가봉하고 뭐 2차 가봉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아버님들 것도 하면은 아빠 뭐 아버님. 그래서 저희 여러 번 방문을 했는데 저희가 말을 드렸어도 이제 다른 상담사분이 이제 저희 거를 막 해주실 때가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가 진짜 정신없고 이 한 사람이 담당을 해주셔도 우리를 신경 못 써주고 우리의 얘기를 기억이 안 날 때가 많은데 이 사람이 담당했다가 갈 때마다 사람이 달라져요. 어때는 저 사람이 담당했다? 안 돼요, 안 돼요. 최악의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돈은 이미 냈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복뿐만 아니라 드레스 갈 때도. 세 번째, 가전입니다. 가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상담사분을 추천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일단 저희가 상담사분을 추천드릴 게 없어요. 저희가 상담사분을 두 분 정도를 원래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그분들 중에서 한 분은 또 육아휴직 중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계약을 할 당시에는 사실 영업 담당자님들의 그것보다도 백화점 자체에 1주년 기념행사를 했기 때문에 그게 넘사였어요. 넘사. 가전계약은 청첩장이 없어도 웨딩홀 계약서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계약이. 가격적인 부분은 상담 후에 나중에 다시 한번 조율해라. 저희가 이제 상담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괜찮은 업체가 나올 거 아니에요. 가격 견적을 잘 준 업체. 그러면 그거 두 곳 정도를 뽑아요. 그러면은 이제 두 곳에서 이제 조율을 흥정을 들어가는 거죠. 아, 저 여기서 너무 하고 싶은데 여기 다른 데선 견적을 이 가격에 줬다. 혹시 뭐 가능할까요? 아니면 저희가 생각한 견적은 이 정도인데 혹시 좀 더 할인이 될까요? 이러면서 흥정을 들어갑니다. 가전은 단위가 커요. 우리가 쓰는 돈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할 건데 이러면은 일단 어디든 조율을 해주려고 합니다. 최대한 아, 예, 예.
얘 한 명 이 계약을 성사시키면 2천만 원, 뭐 1,000만 원, 500만 원 고객인데, 그럼 이제 그 높은 사람과 조율을 하든 뭐 알아서 이렇게 조율을 해가지고 다시 연락이 옵니다. 저희가 지금 이 가격까지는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도 할 수 있는 최고의 이제 가격대를 불러주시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아, 그럼 여기서 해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제가 친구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줬고, 남편도 남편 지인들한테 추천을 많이 해줬고, 이 방법을 저도 들은 방법이고, 근데 이게 삼성이든 LG든 일단 됩니다. 통해요. 만약에 내가 삼성에서 사고 뭐 LG에서 사고 이렇게 있으면 하나로 다 맞추세요. 삼성에서 가전을 다 구매했는데요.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띵스거든요. 그래서 이 가전들을 다 스마트띵스에 등록을 해놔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전기료를 어느 정도 썼는지, 뭐 하루에 뭐 몇백 원이 몇천 원이 나가네, 뭐 이런 것까지 알 수가 있고, 에너지 효율 등급은 무조건 높은 걸로 하세요. 네 번째, 혼주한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 혼주한복 영상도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저 굉장히 뿌듯했던 영상 중에 하나인데요. 혼주한복 저희는 대여를 했고요. 그리고 그 대여를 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때 대여하기를 정말 잘했다. 이제 결혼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친구들도 대여하기를 잘했다라고 이제 서로 막 짝짝 그래 우리 잘했다 막 이렇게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결혼박람회에서 계약을 했던 업체랑 진행을 했어요. 청담에 있는 한복 이야기 아씨라는 곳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당시 결혼박람회 혜택으로 저희 엄마 30만 원, 그다음에 어머님 30만 원, 그러니까 한 사람당 30만 원씩 총 60만 원에 조건 상관없이 진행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60만 원 들어서 청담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업체명만 전달을 해드리기가 조금 그런 거예요. 이왕이면 또 이렇게 문의까지 해주셨는데 정보를 더 많이 드리고 싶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때 전화를 드렸어요. 진짜 오지랖이지. 그 당시에 코로나여가지고 반짝 이벤트였던 거고, 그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완전 그 한복집들 가격이 또 올랐대요. 그래서 실제로 제 친구라고 해가지고 하고 오셨다고 이제 피드백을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한복집은 월요일이 휴무인 거 알죠? 그러니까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이제 전화해가지고 문의를 해보시면 좋아요. 한 신부분이 그 초반에 그걸 물어봤었는데, 그냥 박수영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2022년에 결혼한 5월 21일 날 결혼한 신부 박수영이다 라고 해야 된대요. 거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예복도 말할 때 결혼식 날짜도 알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한복 이야기 아씨에 전화를 해가지고 미호 실장님으로 예약을 한 다음에 전화를 상담을 진행하는 거죠. 저 혹시 저 땡땡이 친구인데요. 땡땡이 이 가격에 했는데요. 저도 혹시 이 가격에 가능할까요? 라면서 이제 문의를 해보고, 결혼을 한 지 거의 1년 6개월이 지났고 제가 알아본 지는 2년이 훨씬 넘었잖아요. 그래서 현재 이 한복집 가격의 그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요즘 한복 대여는 얼마 정도 하는지에 대한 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도 한번 방문을 해보시고 가격을 들어보시고 괜찮으면 진행을 하시고, 아니면 뭐 더 좋은 곳에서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영상을 찍기 전에 영상들을 한번 다시 봤었는데 저 진짜 결혼 준비할 때 열정이 대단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진짜 다 알아봤지? 집도 그렇게 보러 다니면서 그 결혼 준비도 하면서 나 어떻게 그랬지? <laughs> 그래서 살을 못 뺐어요. 그래서 제가 살을 못 뺐어, 진짜. 진짜 얼굴 좀 빵빵하고 저 결혼 끝나고 나서 오히려 살 좀 빠졌다는 얘기를 더 들었던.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의 영상은 끝났습니다. 저희가 그 조만간 가전 3탄, 그 실제로 가전 2,500만 원어치를 그 25평의 집에 <laughs> 사가지고 2,500만 원어치의 가전을 사서 사용하고 있는데 솔직히 어떤지 이거 사 마라 막 이런 솔직한 후기를 또 들고 올게요. 안녕.